삼성전자 브랜드 전략실 내부 메신저에 아주 짧은 한 줄이 올라왔다. 이 무대, 회의 때 다시 보겠습니다. 명령이 아니었다. 회람도 아니었다. 심지어 공식 요청조차 아니었다. 하지만 이 한 줄은 삼성전자 내부를 조용히 그리고 격렬하게 뒤흔드는 도화선이 되었다. 무대의 주인공은 놀랍게도 이찬원이었다. 단단한 저음과 섬세한 감성 그리고 22년 가수 인생의 무게가 담긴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감정의 전율을 전달했다. 그날 무대에서 이찬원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을 열창했다. 이 곡은 이미 수없이 많은 가수들이 불러왔지만 이찬원은 그날 새로운 해석으로 모든 이의 시선을 빼앗았다. 당시 객석 한편에는 낯익지 않은 인물, 이영희 사장이 조용히 앉아 있었다. 삼성전자 DX부문 글로벌 브랜드 센터장이자 브랜드 전략실 총괄 책임자인 그녀는 원래 음악방송을 챙겨보는 타입이 아니었다. 이날 방송을 찾은 것도 벌 초청석이 아닌 지인의 비공개 관람석이었다. 무대 초반 그녀는 무표정이었다. 하지만 이찬원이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와 조용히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그녀의 어깨가 미세하게 움직였다. 감정이 흔들리는 반응. 이영희 사장은 곧바로 휴대폰을 꺼내 메모장에 무언가를 적기 시작했다. 그리고 몇 분 뒤 내부 전략 메신저에 한 줄을 전송한다. 이 무대, 회의 때 다시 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이후 동안 삼성전자의 전략실을 흔든 키워드가 된다. 브랜드는 늘 숫자로 움직인다지만 그날만큼은 숫자가 아닌 감정이 모든 것을 지배했다. 그날 밤부터 삼성 내부에서는 이찬원 브랜드 이미지 분석 요청이라는 알림이 공유되기 시작했다. 전례가 없었다. 광고 모델 검토는 보통 소속사 제안이나 유명세를 타고 진행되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캠프도 없고 특별한 계약도 없는 상태에서 이찬원은 단 한 번의 무대로 전략회의실의 스크린을 장악하게 된 것이다. 회의실 스크린에 다시 재생된 무대 영상, 이찬원이 마이크를 쥐고 눈을 감고 그리고 조용히 그 사람 만나면 안부 전해줘요 라고 노래하는 장면? 회의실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졌고 이영희 사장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내부 보고서에 이렇게 남겼다. 이찬원은 아직 브랜드를 가진 적 없는 인물이다.
우리가 첫 이미지를 설계할 수 있다. 그는 감정을 설득하는 사람이다. 그날 이후 이찬원의 이름은 삼성전자 내부 전략 보고서 초안에 기록되었다. 타이틀은 다음과 같았다. Z세대 및 액티브 시니어 감성 커뮤니케이션 타겟 예비후보 이찬원. 문서에는 다음과 같은 분석이 담겨 있었다. 유튜브 무대 영상 평균 조회수 85만 뷰 이상, 더 트롯쇼 출연 이후 팬카페 가입자 수 1200명 증가, 중장년층 대상 브랜드 선호도 이미지 테스트 결과 1위, 무대 직후 온라인 감성 분석 긍정 키워드 87%, 감동, 울컥, 힐링 등. 삼성은 이찬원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기억에 남는 감성으로 규정했다. 광고비 수백억이 들더라도 브랜드가 전달하지 못하는 울림을 그는 단 4분짜리 무대에서 보여줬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놀라운 반전이 발생한다. 삼성은 그 무대를 기준으로 브랜드 워크숍을 열기로 결정했다. 이찬원이 주인공인 전략 토론 세션이 실제로 준비되었다. CF 계약도 구체적 제안도 없던 그 시점의 말이다. 이는 삼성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다. 워크숍 발표 담당자는 이렇게 말했다. 브랜드는 이제 이미지가 아니라 울림입니다. 이찬원은 무대에서 울림을 만든 인물입니다. 그의 무대는 회의 자료를 넘어서 브랜드 철학을 뒤흔든 것이었다. 이영희 사장은 이후 기획서의 마지막 문장을 직접 적었다. 마케팅은 전파지만 브랜드는 공명이다. 이찬원은 우리에게 공명을 남겼다. 이처럼 이찬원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대한민국 최대 기업의 전략 문서 한가운데 이름을 올렸다. 그것은 아무리 큰 수치도 아무리 화려한 수상 경력도 대신할 수 없는 일이었다. 팬들은 이찬원이 명예의 전당에 오른 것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하지만 이제는 단순한 상을 넘어 기업의 심장을 움직인 감성의 주인공으로 기억될 것이다. 브랜드는 결국 진심 앞에서만 움직인다. 그리고 그 진심을 단 하나의 무대로 증명한 인물, 바로 이찬원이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 대한민국 최대 기업인 삼성전자의 브랜드 전략 중심에 거론된 이 사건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감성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수치와 보고서로 재단하는 조직 안에서 한 번의 무대가 전략 보고서를 흔든다는 것은 그만큼 무대의 질감이 깊고 전달력이 강력했다는 증거다. 브랜드는 언제부터 숫자만으로 움직이지 않게 되었을까? 어쩌면 지금의 시대는 제품보다 진심을 먼저 사야 하는 시대일지도 모른다. 이찬원의 무대는 바로 그 진심의 전달력을 입증하는 신뢰였다. 그는 수상을 하지 않았고 화제의 중심에 서지도 않았다.
그런데도 그의 무대는 회의실 스크린에 반복 재생되었고 전략 문서의 한가운데에 이름이 새겨졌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한다. 어째서 삼성은 수많은 스타들 가운데 하필 이찬원의 무대를 다시 보자고 했을까? 그 답은 단순하다. 잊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무대가 끝나도 여운이 남았고 감정이 흔들렸다. 브랜드는 결국 남는 이미지를 택한다. 그리고 이영희 사장은 말한다. 우리가 첫 이미지를 설계할 수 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전략의 선언이다. 또한 흥미로운 점은 이찬원이 브랜드를 가진 적 없는 인물로 평가되었다는 대목이다. 이 말은 동시에 그가 아직 누구에게도 소비되지 않은 원형의 감성이라는 뜻이다. 기업 입장에서 이보다 매력적인 조건이 있을까? 더군다나 이찬원은 중장년층부터 Z세대까지 감정을 연결할 수 있는 세대 간 브릿지로 분석되었다. 한편으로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묻지 않을 수 없다. 정말 브랜드는 스타보다 진심을 택하는가? 이 질문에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이미 답을 내놓았다. 그는 말하지 않았다. 눈빛으로 설득했고 목소리로 공감시켰으며 그저 존재만으로 브랜드의 새로운 좌표를 제시했다. 어쩌면 이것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감성이 전략을 움직인 전례 없는 순간일지 모른다. 이찬원이라는 한 사람의 무대가 단지 감동으로 끝나지 않고 전략 문서로 진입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또 다른 질문을 던진다. 당신이 기억하는 무대는 누구의 것이었는가? 그리고 그 무대는 당신에게 어떤 울림을 남겼는가? 이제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브랜드의 판단, 전략의 움직임, 감성의 기록, 그 중심에 서 있는 이가 이찬원이었다는 사실은 트로트라는 장르조차 다시 보게 만든다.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주목해야 할 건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를 흔들 수 있는 울림의 주인공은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일지도 모른다. 이찬원의 무대가 삼성전자의 브랜드 전략 실무에 영향을 주었다는 보도에 대해 대중과 전문가들은 놀라움과 함께 깊은 공감을 표하고 있다. 한 트로트 팬은 SNS에 이렇게 글을 남겼다. 그날 무대를 직접 봤습니다. 진심이 전해지는 무대였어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삼성에서 그걸 느꼈다니 저도 모르게 울컥했어요.
또 다른 팬은 댓글로 이런 무대를 기업이 주목하는 시대라니, 진심이 통하는 세상도 아직은 남아있네요. 이찬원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다. 유튜브 영상 댓글에는 다음과 같은 반응도 많았다. 무대를 보면서 가슴이 먹먹했는데 삼성도 같은 걸 느꼈다는 게 신기하다. 그냥 무대가 아니라 브랜드 철학까지 바꾸는 무대였다니, 이건 역대급이다. 한편 마케팅 업계 전문가들은 이 사례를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전략의 전환점으로 평가한다. 광고 전략가 김지훈 박사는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삼성과 같은 보수적인 글로벌 기업이 KF 모델을 선정할 때 감성 기반 접근을 한다는 건 파격입니다. 이찬원 씨의 무대는 단순히 감동적인 공연이 아니라 비언어적 소통의 정점을 보여준 장면이었죠. 감정의 전달력, 즉 공명을 실현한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음악평론가 최영준 씨 역시 해당 무대를 두고 이렇게 언급했다. 그날 이찬원은 기술적인 완성도보다 인간적인 진심을 보여줬습니다. 그게 브랜드 전략실의 눈에 띄었다면 그는 이미 가수 이상의 존재가 된 겁니다. 기업 내부 관계자 익명 인터뷰에서는 다음과 같은 말도 있었다. 전략실 회의에서 저 감정은 돈 주고 못 만든다는 말이 나왔을 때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죠. 그게 전부입니다. 이와 같은 반응은 이찬원이 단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움직이고 이미지를 설계하며 브랜드의 철학까지 건드릴 수 있는 인물이라는 점을 강하게 부각시키고 있다. 과연 앞으로 이찬원이 삼성과 어떤 새로운 지점에서 만날지, 그리고 그 무대가 브랜드 마케팅 전반에 어떤 파급력을 가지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도, 전문가들도, 기업까지. 지금 모두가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다시 쓰고 있다.